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여왕 빅토리아입니다. 오늘은 부동산협회 장학기금 마련 골프대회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협회 이사 이번에 골프 committee chair를 맡고 있는 자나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재 예, 여기 에스크로에서 나와서요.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고 여기 registration table입니다. 네, 또 이쪽도 저희가 registration 있고요. 또 여기 raffle prize들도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raffle prize 저희가 상품들이 오늘 굉장히 많아서 한국 왕복 비행기표에서 지금 golf cart 예, 보시면 hand massage, 네, 노트북 여러 가지 준비가 많이 돼 있고요. 또 이쪽에 오시면 우리 또 어, ChicagoTitle 애나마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포로스에서 준비도 많이 해주셨고, 네, Chase에서도 또 준비해 주시고 여러분들 달고나 참 오래됐죠? 달고나도 준비되어 있어요. 와서 드시고 또 여기 First American Title 데니얼 황 선생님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스낵도 준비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여기 보시면 어, 위원장님들이 이렇게 다 에스크로, 타이틀, 엔에이치디에 나와서 네, 이렇게 goodie bag도 많이들 준비해 주셨어요. 네, 지금 캘리포니아 컨트리 클럽에서 저희가 퍼팅 콘테스트가 있습니다. 제일 빨리 넣으시는 분, 이기시는 분이 foursome 티켓을 이기시는 겁니다. 궁금합니다. 누가 winner 될지. 좀
Guys ready? Camera ready? Yep. One, two, three, four.
네, 그러면 지금 골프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Everybody ready? Start your engines and you turn your key to on position.
오늘 날씨는 좀 덥지만 그래도 굉장히 지금 즐기고 계세요. 얼마나 잘 치시는지 한번 볼까요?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캘리포니아는 골프 치기에 너무 적합한 날씨예요. 진짜 enjoy 하시는 거 한번 보세요. 우리 volunteer 하시는 이사님들 수고하십니다. Thank you.
화이팅!
We love you.
화이팅!
아직도 홀인원 없나요? 저... 네, 오늘 코러스 부동산에서 홀인원 지금 스폰서 해주셨는데요. Cash 오만 불. 오늘 누가 타고 가- 가실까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항상 부동산 협회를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Allmerits Financial에서 스폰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아메리카로 오세요. 여기 홀인원 오만 불 cash인데 우리 전 회장님 스티브 한 회장님이 오만 불의 승자가 되실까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회장님. 다음 기회에. 네, 오늘 참석하신 분들 네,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오신 분들이 있다면 그 회사 이름 좀 그 자리에서 와주세요. 가운데로 와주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우리 사진 한번 네. 마치 두 분이 줄무늬를 약속한 듯이 비슷하게 줄무늬를 입고 오셨어요. Longest shot award, Mister David Ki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박수 가져가시고요. 아, 네. 사진 한번 찍으시고요. 일 등을 하셨기 때문에 약간 좀 질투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네, 오늘 모든 분들 참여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자, 이제 여러분 가, 지금 아직 일어나시면 안 되세요.
그리고 스폰서 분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어나시면 안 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가장 시선을 많이 받는 분들은.
다음에 뵐게요.